안녕하세요. 저번 주에 자율주행 자동차 기업인 웨이모가 25억 달러, 우리 돈으로 무려 2.8조 원에 달하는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이 정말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인데요. 그러면 이 웨이모라는 기업은 어떤 회사일까요? 이 영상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운전자가 없이도 이렇게 멈추고 운전하는 이런 자율주행을 연구하는 기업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웨이모라는 기업이 정말 다양한 자율주행 자동차 기업 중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내비겐트 리서치라는 이제 연구 결과인데요. 이제 자율주행 기술력 순위를 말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웨이모가 가장 1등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게 GM이고 포드, 그리고 뭐 바이두가 있고 인텔, 모빌아이 연합, 그리고 한 6위 정도의 이제 앱티브와 현대 연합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놀라운 것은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테슬라가 제일 뒤쪽에 있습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는 뒤에서 좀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웨이모는 한국에서는 볼 수 없지만 이미 웨이모 1이라는 이제 자율주행 택시 사업을 미국 피닉스, 자, 이 캘리포니아와 이제 텍사스 사이에 있는 애리조나주에 있는 피닉스에서 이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 웨이모 1은 이제 핸드폰 어플을 통해서 내가 어디서 어디서 어디로 가고 싶다를 이제 입력을 하면 이 무인 택시 웨이모 1 차가 자기를 데리러 와서 자동으로 운전자가 없이 데려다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 이제 웨이모는 자율주행 택시뿐만 아니라 이제 자율주행 트럭도 개발을 하고 있어요. 이제 웨이모 비아라는 트럭인데요. 이 트럭은 이제 이 트럭도 운전자가 없이 이렇게 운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왜 이 트럭, 자율주행 트럭을 개발을 하느냐? 택시뿐만 아니라 그럼 이제 이 미국의 특수성을 봐야 됩니다. 이 미국은 이제 한쪽에서 한쪽까지 가려면 이제 4,000km, 대략 42시간이 걸립니다. 차로. 그럼 이제 운송을 할 때 이 트럭 운전사들이 되게 많이 필요합니다. 특히 중부 지역을 이제 통과하는 트럭들이 많은데 그 트럭들을 이제 일일이 사람들이 지금 하고 있으니까 되게 힘들고 이제 비용도 되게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웨이모에서도 이 물류 운송을 좀 자동화를 하겠다 목표를 가지고 트럭을 개발하고 있는 겁니다. 자, 웨이모는 이제 구글의 자회사인데요. 이제 2009년에 이제 구글의 한 프로젝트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프로젝트 웨이모의 자율주행 웨이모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고 이제 2015년에 이제 6년 만에 일반 도로 주행에 성공을 합니다. 실험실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제 작년 2020년에 드디어 이제 피닉스에서 무인 자율주행 택시 공개 영업을 시작했습니다. 누구나 피닉스에 있다면 어플을 켜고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아까 말했던 이제 자율주행 하면은 이제 자율주행 전기차 하면은 이제 저희는 테슬라가 먼저 가장 생각이 나죠. 아까 본 것처럼 이 테슬라는 가장 뒤에 있습니다.
네, 웨이모가 1등이고. 이거는 왜 어떤 이유에서일까요? 이것을 알아보려면 이제 자율주행의 기술 단계를 알아야 합니다. 이제 자율주행 레벨 0, 이제 무자율에서 이제 자율주행 기능이 아예 없는 겁니다. 그냥 사람이 직접 운행하는 거죠. 거기서부터 이제 레벨 5, 완전 자율, 그냥 사람 자체가 필요가 없는 그런 등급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지금 현재 저희는 이제 3과 4단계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웨이모는 요거 이제 3에서 4로 가고 있습니다. 네, 테슬라는요, 지금 자율주행 2단계라고 합니다. 2단계. 예. 아직 3단계에 미치지 못합니다. 이게 3월달이고요. 근데 웨이모는 지금 레벨 4를 지금 2020년에 이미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구현을 하고 있고요. 그럼 이러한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는 뭘까요? 이제 이 두 회사의 전략 차이 때문입니다. 이제 테슬라는 이미 차를 팔고 있죠. 테슬라는 이제 전기차를 핵심적으로 밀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 자율주행 0단계, 즉 그냥 전기차인데 사람이 운전해야 되는 것에서 시작을 해서 사람이 좀 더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단계로 점점 올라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근데 이제 웨이모는 이런 방식을 하다가 바꿨습니다. 전략을. 뭐냐면 아예 처음부터 사람이 타지 않고 그냥 바로 레벨 4를 개발하는 겁니다. 이러한 방식의 차이 때문에 이렇게 지금 테슬라가 다른 회사에 비해서 자율주행이 뒤떨어져 보인다. 이런 식으로 지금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 지금 테슬라는 실제로 자동차를 어마무시하게 팔고 있기 때문에 이 주행 데이터가 쌓이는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발전이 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운전석이 필요 없는 완전 자율주행 자동차 언제 시용이 될까요? 아쉽게도 이제 업계 1위인 웨이모를 기준으로는 아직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웨이모도 사실 이 피닉스에서 영업을 하지만 이 피닉스 전체 시에서도 이 여기 색칠된 요 조그만 부분에서만 지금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사실 돈입니다. 네. 지금 웨이모는 적자죠. 지금 돈 먹는 하마입니다. 지금 이 차 한 대 값도 몇 억씩 하고, 이게 사실 자율주행이 하긴 하지만 가끔씩 오류가 나면 바로 현장으로 파견을 해줘야 됩니다, 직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적자가 많이 나는 상황이고, 그것 때문에 한 4월쯤에 이제 경영진이 교체가 됐습니다. 왜냐면 그 기존 경영진은 2020년쯤 전 세계 상용화가 가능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예측을 했는데, 아쉽게도 지금은 조금 이 피닉스에서 공개 영업을 시작한 지 한 1년 정도가 됐는데도 아직은 조금 늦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이 저희가 아까 봤던 2.8조 원에 달하는 이 투자금은 이런 적자를 만회하고 아까 말했던 자율주행 택시나 트럭을 개발하는 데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지금 자율주행 자동차의 기술의 최전방에 있는 웨이모의 투자 소식을 분석해봤습니다. 지금 2.8조 원에 달하는 투자금은 이제 적자를 기록하고 있는 이제 웨이모 원 택시 서비스와 지금 자율주행 택시 연구개발, 그리고 이제 무인 주행 이제 물류 혁신을 위한 자율주행 트럭 개발에 활용이 될 겁니다. 가까운 미래에 한국에서도 무인 택시를 탈 수 있는 날을 상상해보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